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와 경북 지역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에 내린 장맛비는 오늘 오후 대부분 그친 가운데 어제부터 지금까지 영덕 90mm, 울진이 80, 상주가 58, 대구 25mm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23.7도, 구미가 24.3도, 안동 22.7도, 포항 22.8도로 어제보다 낮았습니다. 장맛비는 그쳤지만 내일 오후 한때 5에서 20mm의 소나기가 오겠으며 내일 낮 최고 기온은 대구 26도에 머무르겠습니다. 한편 일요일은 대체로 맑겠고 낮 최고 기온은 대구 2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대구와 경북 지역에도 모처럼 비가 내려 해갈에 도움이 됐습니다만 가뭄 끝에 찾아오는 장마에 병해충 발생 우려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뭄으로 쩍쩍 갈라진 논바닥에 빗물이 한가득 스며들었습니다. 물이 부족해 모내기 시기를 놓쳐 방치된 논에도 뒤늦게 빗물이 들어찼습니다. 타는 듯한 가뭄으로 애를 태웠던 농민들은 모처럼 들판으로 나와 논과 밭을 정비하느라 분주했습니다.
아무도 계란이 한꺼번에 더 골라야 수확량이 많으니까. 우선은 당장 목마른 거 해결은 됐을지라도 이게 3, 4일 또 지나면은 다 말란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럴 경우는 또 안타깝겠죠. 하늘을 쳐다봐야 되겠죠, 이게.
대구 기상대에 따르면 어제 오후부터 영덕 90mm, 울진 80, 문경 68, 구미 45, 대구 25mm 등 모처럼 적지 않은 단비가 내렸습니다. 이 때문에 경북 북부지방과 동해안 시군의 논과 밭 가뭄 피해가 꽤 해소됐고 한때 37개 지역 2만여 명 이상이 겪어온 경북 지역 제한급수 문제도 모두 해결됐습니다. 하지만 장마 시작과 함께 농민들의 근심거리가 하나 더 늘어났는데요. 바로 병해충 발생 우려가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오랜 가뭄으로 농작물의 저항성이 떨어지기 때문인데 벼는 도열병 등 다양한 병해충 발생, 고추의 역병과 탄저병 발생, 밭작물의 습해 발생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큰 상황입니다.
모든 작물에 대해서 장마 기간 중에도 비오는 틈을 이용해서 예방 차원으로 적용 약제를 살포하고 배수구 정비 등으로 습해를 예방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대구기상대는 당분간 큰 비 소식이 없다고 예보해 완전 해갈을 기대하는 농민들은 행여나 마른 장마가 이어지지는 않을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
대구의 메르스 첫 확진 환자 김 씨가 완치돼 오늘 오전 경북대병원에서 퇴원해 사설 구급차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의료진은 김 씨가 완치됐지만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아 적응장애를 보이고 있는 상태여서 어제 정신과 면담을 했고 앞으로도 상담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 씨는 당분간 집에서 요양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확진 환자 김 씨의 퇴원에 맞춰 대구의 메르스 관리 대상도 많이 줄었습니다. 대구시에는 병원 격리 3명을 포함해서 자가격리 69명, 능동감시 251명 등 어제보다 113명이 줄어든 361명이 관리 대상으로 남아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자가격리 12명, 능동감시 8명 등 20명이 관리 대상입니다. 메르스 확진 환자 김 씨가 이용한 목욕탕 이용객들의 신원 확인을 해온 대구시는 CCTV 통합관제센터의 자료까지 활용해서 지난 이틀 동안 A모 씨 부자 등 4명의 이용객들을 추가로 찾아냈습니다. 이들은 인근 주민들이었지만 대구시의 자진신고 당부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목욕탕 방문 사실을 숨겨왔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시는 목욕탕 이용객들의 자진신고가 행정력 낭비와 메르스로 인한 불안 심리를 막을 수 있다며 이용객들의 자진신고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내일 치러지는 지방공무원 9급 임용 공채시험에 수험생들이 메르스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19개 시험장에서 모든 응시생들의 체온을 잰 뒤 입실하도록 하고 열이 나는 수험생은 학교나 보건소 등에서 별도로 시험을 치르게 할 예정입니다. 확인된 능동감시자 3명은 남구보건소 교육장에 시험장을 마련했고 경찰과 간호사 등 시험관리관 4명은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도록 했습니다. 대구 한의사회가 메르스 사태로 자가격리된 사람들의 진료에 나서 이 격리자들이 대구시청 콜센터로 연락을 하면 자가격리자들에게 연락해 문진을 한 뒤 필요하면 약제도 무료로 전달해 주기로 했습니다. 대구 한의사회는 한의사들이 메르스 관련자에게 진료 서비스를 하는 것은 전국 처음이라며 현재 30여 명의 한의사들이 동참하고 있는데 진료를 원하는 격리자들이 늘어나면 한의사 수도 더 늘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북 지역에서는 3, 4천 원 하는 주민세가 10,000원으로 오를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각 지자체장의 권한인 주민세를 정부가 사실상 인상을 주도했다는 점과 또 서울보다 지역민이 2배 더 낸다는 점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정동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균등분 주민세는 읍면 지역은 가구당 3,000원, 동지역은 4,500원입니다. 이를 10,000원으로 올리기 위해 도내 각 지자체가 일제히 나섰습니다. 울릉, 칠곡, 군위, 영천은 조례 개정을 마쳤고 상주를 비롯한 7개 시군은 의회에 제출했으며 나머지 12개 지자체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당장 올 8월 부과분부터 적용되거나 내년부터 인상될 예정입니다. 전국 대부분의 지자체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지방세법상 10,000원을 넘지 못하는 주민세를 10,000원에서 2만 원 사이로 올리는 내용으로 정부가 작년 법 개정을 추진했지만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자 현 법정 최고액인 10,000원으로 올리도록 권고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따르지 않는 지자체는 지방교부세를 삭감하는 페널티를 적용해 경북 23개 지자체는 올해 모두 155억 원 정도를 덜 받았습니다. 바꿔 말하면 도내 모든 지자체가 주민세를 10,000원으로 올리면 155억 원을 더 받게 됩니다. 주민세를 올려 더 걷히는 세금이 67억 원이니까 주민들 주머니에서 나온 67억 원을 희생으로 155억 원을 받게 되는 셈입니다.
행자부 쪽에서 자기네들이 이야기하기에는 금고라 하겠죠. 우리 보기에는 좀 솔직히 이야기 들으면 반강압적입니다. 뭐.
각 지자체장의 권한인 주민세를 정부가 지방교부세란 칼날을 휘두르며 사실상 인상했다는 점에서 주민세를 현실화하겠다는 정부의 취지가 무색해졌습니다.
행정 편의주의적인 발상이다. 먼저 지방자치단체에서 징수율을 높이고 그다음에 세금 누수 현상을 막기만 해도.
재정 상태가 좋아 지방교부세를 받지 않는 서울시는 기존 4,800원을 유지하기로 해 지역민이 서울시민보다 2배의 주민세를 내게 됐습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
경상북도는 경영 악화와 임금 체불 등으로 말썽을 빚고 있는 도립 안동의료원 이한양 현 원장이 재임 신청을 철회하고 사퇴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달 말 임기가 끝나는 안동의료원장 공모에는 이 원장을 포함해 3명이 지원한 상태이며 임용추천위원회는 29일 면접을 통해 2배수 이상을 경북지사에게 추천할 예정이지만 적격자가 없을 경우 추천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어제 경북대 등 전국 7개 국공립대학생 3,800여 명이 낸 기성회비 반환 소송에서 기성회비 징수가 교육법령 취지에 위배되지 않는다며 원고 승소한 원심을 파기하고 서울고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에 따라 경북대에서만 3,200여 명이 소송에 참여한 나머지 10여 건의 기성회비 반환 소송도 학교 측 승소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소송에 참여한 학생들은 대법원이 법리적 판단보다 사회적 파장을 줄이기 위한 판결을 했다며 반발했습니다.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이 국내 처음으로 딸기 종묘를 수출해 로열티를 받았습니다. 로열티는 스페인 종자 회사인 유로세밀라스가 중국 내몽골에서 올해 생산하기로 한 산타 딸기 종묘 300만 그루에 대한 것으로 총 금액 2,600만 원 가운데 1차분 600만 원이 우선 입금됐습니다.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